타이틀전 출전이 이토록 어렵다는 걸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. 무려 칠 년째 챔피언 벨트가 걸린 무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. 한국 팬들로부터 악어형이란 별명으로 유명한 자카레 소우자가 다시 한번 타이틀전을 위한 발판 마련에 도전합니다. 소우자는 오는 이십팔 일 미국 플로리다주 선라이즈에서 열리는 ufc 온 이에스피엔 쓰리에서 main eventer로 나서는데요. 최근 급부상한 미들급 기대주 잭 허맨슨과 주먹을 맞대게 됐습니다. 원래의 상대는 ufc 미들급 이 위인 요엘 로메로였습니다. 하지만 로메로가 건강 이상으로 대진에서 이탈했고 그 빈자리를 허맨슨이 채웠는데요. 전 미들급 챔프인 크리스 와이드먼에 이어 베어 로메로까지 잡고 타이틀샷을 요구하려던 소우자 입장에선 조금 힘이 빠지는 흐름입니다. 체급 랭킹을 보면 소우자 위에 네 명이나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탓에 미들급 랭킹 십 위인 허맨슨은 그리 썩 매력적인 매물이 아닙니다. 특히 유에프씨는 휘테커가 부상으로 빠졌을 때 잠정 타이틀전에 이스라엘 아데사냐와 켈빈 게스텔럼을 내세웠는데요. 타이틀전 문턱에서 번번이 무너진 노장 소우자보다 더 화끈한 파이팅 스타일을 지닌 젊은 피를 선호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난 육 일 이에스피엔 브렛 오카모토 기자는 흥미로운 소식을 하나 전했습니다. ufc 측이 소우자에게 지면 손해, 이겨도 본전인 허맨슨과 맞대결을 수락하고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타이틀샷을 주겠다고 구두로 약속했다는 뉴스입니다. 소우자는 과연 허맨슨을 꺾고 꿈에 그리던 타이틀전 티켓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? 옥타곤 데뷔 칠 년차를 맞은 서른아홉 살 노장의 무한 도전에 전 세계 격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